나는 당신을 싫어하지 않아. 이혼할 생각도 없고. 어차피 내가 이혼을 원하지 않으면 아무도 당신을 도와주지 않아. 그 정도는 알고 계시겠지?
알아요.
그럼 다시는 그딴 말 꺼내지 마. 윈터는 정말 사랑스러운 캐릭터입니다. <laughs> 어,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캐릭터가 아닌가. 음, 자신이 물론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서 어, 자신의 모습, 진짜 모습이 뭔지 잘 자기도 모르고 그냥 자랐어요. 저도 이제 결혼해서 아빠가 되는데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 같은데 윈터가 그런 모습도 있지 않나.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자신의 진짜 모습보다는 만들어진 모습이 더 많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진짜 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어, 속과 겉이 다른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. 네, 사실은 어, 윈터가 저랑 성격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표현할 수 있을까 이제 하는 고민이 많아서 어, 그런 캐릭터들의 주인공들을 이제 뭐 드라마나 보면서 많이 찾아보려고 했는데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이 좀 성격을 잡아가는 과정이 좀 어려웠고, 어, 처음에 이제 녹음 전에도 우리 회의할 때도 그렇고 실제로 연습할 때도 그랬고 어, 그 성격 잡는 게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녹음하는 중간에는 이제 바이올렛하고 이제 서로 성격이 교차됐을 때 그때가 약간 처음에 낯간지러워서 <laughs> 어, 근데 이제 저희가 한번 녹음을 하고 들으면서 해서 조금 많이 어, 도움 받았는데 그런 과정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고, 또 그만큼 또 어느 순간 또 재밌었던 것 같고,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기존에 다 알고 계신 팬들분께 너무 감사드리고, 다 좋은 댓글이 많이, 많아서 네, 일단 내용도 좋지만 그래도 내용이 원작이 좋은 만큼 원작이 누, 누가, 누를 끼치지 않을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다행히 그런 것도 칭찬 많이 해주시고 뭐 격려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, 이 작품은 제가 볼 때 어떤 포인트라기보다 마음을 열고 감성적으로 잘 편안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그 상상을 하면서 약간 판타지잖아요. 시대도 정확하지 않지만 또 우리가 상상하는 어떤 그런 시대, 뭐 냄새도 안 나지만 저는 막 이렇게 그런 오감도 자극되고 냄새도 느껴지고 막 되게 좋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감성을 좀 더 느껴보고자 하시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내용이 되게 음, 따뜻한 내용이 많아서 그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